자, 마태복음 18장 15절부터 20절까지 말씀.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자, 뭘 얘기하려고 했는 거냐면 여기서 교회 얘기를 하려고 했던 거예요. 마태복음 18장에. 그렇죠? 예, 가만히 보니까 두세 사람이 모였다는 것이 이제 교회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이 죄를 범하면 그 사람하고 둘이 얘기해봐라. 괜히 딴 사람한테 전화해가지고 얘기하고 그러지 말고 그 나쁜 사람이에요. 그 악한 사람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그 사람하고 직접 얘기해라 이거야. 말 안 들으면 또 두세 사람 더 한번 해서 더 한번 권유하고 얘기해봐라. 말 들으면 좋은 거고, 안 들으면 또 교회 다 같이 얘기해서 그러면 한번 회개시켜보자. 예? 그래서 어떻게든지 서로 이제 하나 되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죄 용서를 하되 일단 상대방하고 해라. 그리고 왜 상대방하고 얘기하려고 그러냐? 서로 하나 돼야 되니까, 교회니까 서로 하나 돼야 되니까 서로 하나 되려고 그런 목적으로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 그죠? 가만히 두면은 서로 갈라지잖아요. 마음이 갈라지고 친해지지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얘기해서 나 너랑 친하고 싶어, 그런 얘기. 바리새인하고 예수님하고 만나면 싸워요, 안 싸워요? <laughs> 만나면 싸워요. 왜 싸울까요? 예, 예수님이 바리새인을 좋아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반대로 생각했죠, 그죠? 사람들은 반대로 생각해요. 바리새인들 예수님이 미워해서 싸웠다고 생각할 텐데 그렇지 않고, 미워하는데 왜 싸워요? 예? 좋아하니까, 서로 사랑하고 싶으니까, 같이 다시 하나가 돼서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한 것을 풀어야 되니까, 그런 거니까 예수님이 자꾸 싸우는 거예요. 바리새인 만나면 이 독사의 자식아 뭐 하면서 <laughs> 우리 말로 하면 개 뭐 새끼야 뭐 이렇게 하면서 막 싸우는 거랑 똑같아요. 그런 얘기를 하는 건데 사람들이 저거 욕 잘하네, 에? 예수님 보면서 그렇게 하겠지만 사실은 서로 하나 되자 그런 의미였어요. 그죠? 서로 상대방하고 하나 되자. 이 서로 하나 되는 것을, 이것을 안 하면 그러면 교회에 말해라. 교회에서 말 안 듣는다 그러면 교회가 파괴되는 거예요. 서로 하나의 모임이 한 사람이 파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을 이방인과 세리와 죄인처럼 여겨라 이거예요.
교회의 말 안 듣거든. 교회에다가도 얘기했는데 교회 말도 안 들으면 그렇게 해라. 그러니까 교회는 최종 판결자예요. 그러니까 교회가 그렇겠죠? 예, 어떤 한 사람하고 둘이 얘기하다가 두세 사람하고 얘기하다가 안 되면 교회에 얘기해서 교회에서 전체적으로 하는 거니까 교회가 최종 판사라고요. <laughs> 교회가요. 그러니까 이 세상 법정으로 가는 사람들도 많죠. 교회에서 싸워가지고 법정으로 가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예, 그건 안 된다는 거야. 최종 판결이 교회에서 나와야 되는 거야. 예, 여기서 안 될 게 뭐 있어요? 하나님 말씀 듣고 설교 듣고, 그죠? 서로 용서하고 서로 하나 되고, 여기서 안 될 게 뭐 있어요? 다 돼야죠. 말씀 듣고 그냥 순종하겠습니다. 내 뜻대로는 아니지만, 내 생각대로는 아니지만, 그래요. 하나님 뜻대로면 한번 내가 순종해 보겠습니다 해서 순종을 하면 안 될 게 뭐 있어요? 다 내 되죠. 그죠? 예, 그래서 교회가 최종 판결자다. 그것은 하나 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서로 하나 되는 것이 교회니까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이 세상에는 어린아이가 있고 어른이 있다 그랬죠. 어린아이는 그냥 이 세상에서 태어난 어린아이가 있고 진짜 하나님 안에서 태어난 어린아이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 안에서 태어난 어린아이는 반드시 자라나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반드시 자라나야 된다. 그러면 자라나서 어떻게 하려고요? 자라나서 어른이 되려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라나서 어른이 되려고 자라나는 어린아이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린아이를 천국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자이다. 근데 하나님의 통치를 더럽게도 안 받는 사람들이 있으면 어떡해요? <laughs> 그러면 이제 그건 어린아이가 아니죠. 그건 어린아이처럼 그냥 흉내 정도 내려고 했던 거죠. 근데 진짜 어린아이는 교회에서 하나님의 그 자녀로 태어나서 거듭나서 새로 태어나서 하늘로서 새로 태어나서 하늘의 통치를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니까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든지 순종하려고 하는 사람을 어린아이라고 얘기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어린아이가 돼야 하늘의 통치를 받는다. 그 하늘의 통치가 뭐냐? 천국이다. 그게 천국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말씀의 통치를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면 여러분은 지옥을 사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늘의 통치를 받고 있는 사람이면 천국을 사는 것이고요. 저는 여러분과 제가 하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예. 그래서 천국 살려고 우리가 교회 나오신 거잖아요. 지옥 살려고 교회 나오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누구 미워해도요, 여러분 적당히 미워해요. 적당히. 그리고 예? 용서해. 다 용서해. 남편, 아내, 친구, 이웃, 뭐 며느리, 시어머니, 다 용서해요. 그냥 용서하라면 그냥 용서해요. 나 죽어도 못해. 죽어 그러면 빨리. 빨리 죽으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용서된 거네, 그때 죽으면서. 그러니까 그렇게 하지 않을 거면 어떻게든지 나 살아야 되겠는데요. 그럼 백신이나 맞아. <laughs> 백신 맞고, 그리고 저기 이제 하나님 나라 기다리면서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하여튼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백신까지 맞았는데 내가 백신도 맞은 사람인데 그거 하나 용서 못하겠습니까? 하면서 용서하고 살면 얼마나 좋겠어요. 응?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되잖아. 왜 자기가 용서하려고 그래? 하나님께 맡겨드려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만나면, 상대방을 만나면 잘해줘. 그냥. 아직 못 만났으면 모르지만 만났으면 잘해줘야지. 잘해주고 친절하게 말하고 부드럽게 얘기해주고, 예, 그러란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용서하라. 그럼 그래야 서로 좋은 거 아니냐. 그러니까 그게 교회의 가르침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에서는 하라면 그냥 하면 되는 거야. 순종하면 되는 거지. 뭐 말씀도 순종하는 사람이 어디 말 듣겠어. 어디 가서 아무 말 안 들어, 그 사람들은. 그러면 안 돼요. 그건 천국을 못 사는. 천국이라는 게 뭐라고요? 하나님의 통치라고요. 하나님의 통치가 천국이니까. 말씀을 듣고 통치를 받는 거, 다스림을 받는 거, 이게 천국이에요, 여러분. 어떻게든지 자기도 승질나는 일이 있고 자기도 자기 뜻대로 안 되고 자기 생각대로 안 될 때가 많죠. 그럴 때 하늘의 통치를 구하면서 하나님, 그래요, 목사님이 얘기했죠. 지난번에 설교 때 얘기했어요. 그래요, 나 그 뜻대로 한번 내가 따르겠습니다. 그러면 되잖아요. 아니, 자기 생각은 아니잖아. 어쨌든 목사님이 설교 때 얘기했으니까 그 말 따라서 순종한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하늘의 통치를 받으려고 한 거지. 땅의 통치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그러니까 그 사람에게는 뭐가 들어오겠어요? 속에 천국이 들어오는 거지. 하늘의 통치가 들어오는 거지. 이해가 되겠어요? 예, 그러니까 용서하십시다. 용서하고 사셔요. 예, 이거 보세요. 용서 다 하시고 사시라고. 예? 기쁨으로 용서하시라고. 그냥 용서하시고 잘해주고 부드럽게 해주고 그렇게 하시란 말이에요. 알겠죠? 예, 자, 좋습니다. 그러니까 용서는 왜 해야 된다? 서로 하나가 되게 하려고. 가정도 서로 하나가 되게 하고 하나님은 교회도 서로 하나가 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란 말이에요.